군대 가기 전부터 사귄 거야?
네네.
네, 저희 사 년 됐어요.
근데 왜 안 헤어졌어?
그러게요.
어.
<laughs> 중학생 때부터 만났어서 네, 사이에 한 이 년 헤어졌었는데 다시.
왜 헤어졌노? 이 년 동안 헤어져서 연세대를 간 거네?
네, 그쵸.
어, 그래. 그 중간에 그 딴 대학생을 안 만났고 한 번도 만난 적 없고.
어,
둘 다 좀 만나.
뭘 대답을 넣노? 빨리 대답해.
<laughs> 논, 논 정도.
여기는 딴, 딴 남자친구는 만난 적 없지, 그제?
음.
봐라, 여기는 없는데 셀프 조립해서 촬영하는 걸 해놨으니까 그 전에 헤어지면 안 된다.
네. <laughs>
음, 카드 할부금도 다 안 나갔는데 헤어져 버리면은.
이분이 아홉 시입니다. 시고 나머지는 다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아홉 시 이십오 분 있어요.
여기는 사십 분에 한번 잡아볼게요. 십 분에 볼게요. 네. 언제 나간 건데? 프레이가 지금 재고가 없을 건데. 자, 이게 아홉 시 상담부터 앉을게요. 당신, 어, 이거 앉으세요.
아홉 시 삼십 분 예약자분 오셨을까요?
칠천오백 에프, 제트 공육 디, 육오공 엠에이. 음, 어, 표준적으로 잘 짜왔네. 칠천오백 에프로 하고, 써온 거 자체가 특별히 문제는 없는 사양이라. 준씨가 조립이 밀린 게 있나? 조립은 거의 어제 거의 다 두 대 밀렸어? 지금 안에 상담 대기하시는 분 있나요? 전화 몇 시 상담이죠? 전화번호 일십 맞나요? 보르데이라 빼빼로 여자친구 사주지 왜 일로 갖고 왔어? 사줄 여자친구가 없어서 대신 사온 건가?
아, 여자친구 있습니다.
어, 여자, 여자친구 것도 사주고. AS 케이스 교체 한 개하고 조립 두 대. 하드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십이 년 된 거라고? 그럼 십이 년 된, 십일 년 된 건, 아, 안 돼요. 아니, 그게 하드가, 하드 수명이 십일 년씩 쓰지는 못해요. 지금 하드만 꽂으면은 부팅이 안 되는 거는
이천십이 년 제조라고 여기.
선을 뽑아줄 거니까 한번 꽂아서 집에 가서 되면은 좋은데 안 될 가능성이 많을 거예요.
하드선 꽂고 빼고 전원을 누르면
화면이 안 나오는 게 색깔은 바뀌었는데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진행이 안.
네. 우리한테 구매한 건가요? 컴퓨터를 우리한테 구매하신 건가요? 지금 요거는 일단 한 열두 시로 한번 잡아볼게요. 다 작성하셨나요? 아홉 시 반 이쪽에 한번 줘보세요. 주차했나요?
네, 했어요.
아, 차 뒷번호 좀 불러주세요. 열한 시 이십 분에 차를 한번 뺐다 넣도록 해요. 아. 멀티라는 게 뭐지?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네, 네네. 합정인가요? 문정인가요? 아, 여기 뒤에 건물 뒤쪽편에 마부자 생 삼겹살이라고 있습니다. 글로 들어오면 됩니다. 디아블로 투하고 오버워치라고 돼 있고 멀티라고 해놨는데 멀티가 무슨 앱플레이어 돌린다는 뜻인가요?
예, 예, 예.
앱플레이어 돌리면서 다른 게임을 같이 하는 건 힘드세요? 앱플레이어가 소스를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씨피유는 뭘로 할지 모르겠고 그래픽카드는 사공육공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예.
예산은 여기서 적절하게 맞춰주고. 하드가 불량이었는데 케이스 불량으로 오해했던 거네. 음. 빠르면 한 삼십 분 일찍 되기도 하고 늦으면은 어, <laughs> 늦으면은 한 삼십 분 늦게 되기도 하니까, 네, 한 삼십 분 전에 오셔가지고 됐냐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열 시 상담 한 팀만 좀 해드려요. 볼게요. 뭐 전, 화면이 안 뜬다는 건가요? 전기가 안 들어온다는 건가요?
모니터 연결했을 때 모니터가 안 들어오고요.
모니, 모니터가 안 들어와요?
네.
아무래도 보드가 나은 것 같다. 아마 수은전지를 뺐다 꽂고 나서 화면이 안 뜨는 증상이 생긴다고 그러시거든. 누드 테스트 한번 하고 들어가라. 네. 일단 꺼내갖고 바로 교체하기 전에 외부에서 한번 테스트 해봐봐. 네. 조금 이상하다. 수은전지 뺐다 꽂았다고 해서 나갔다는 것도 조금 이상하긴 하니까. 시간 조율을 좀 할 거니까. 야, 상민아, 수령 시간을 좀 뒤로 밀어야 되겠다. 지금 너무 많이 밀려있다. 이 점등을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램은 내가 두 개씩 번갈아 가면서 해봤거든. 램 문제는 아니니까. 야, 만년필 줘봐라. 니 그렇게 만년필 쓸라는데 내가 만년필 써보고.
제가 요거 드려도 괜찮아요?
야, 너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 근데 동, 동일한 동일한 금입니다.
야,
동일한 금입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이제
제트스트림 볼펜이나 쓰는 게 만년필이 뭐 좋은 거, 좋은 거 쓰면 뭐 아나 이거네.
그 오해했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볼펜 하나 갖고 사람을 차별을 하네.
이거 이십일 케이 금이어가지고.
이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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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는 금딱지를 만질 일도 없을 건데.
<laughs> 아, 이것도 십칠 케이 금입니다.
그래, 알아. 응. 야, 안상현데 그래 좀 줘봐라. 한번 써보자. 홀로 소음 때문에 와서 화냈다가 죄송하다고 문자 왔거든. 어, 예, 좋게 답장 해드리고.
아,
아, 그거 하고 나서 좀 다시 이야기하죠. 열 시 상담이죠?
네.
쓰던 컴퓨터 몇 년쯤 된 거죠?
오 년 된 것 같아요.
오 년?
천칠십 티아이.
음, 그렇죠. 사 년, 오 년이 컴퓨터를 바꾸는 텀으로 참 애매한 시절이기는 합니다.
네.
천칠십이 지금 현역으로도 잘 돌아가기도 하는데 삼천대가 나오고 사천대가 나오고 하니까 이제 욕심이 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네. 네.
씨피유를 지금 뭐 쓰고 있죠? 인텔로 생각했나요? 에이엠디로 생각했나요?
어, 요즘 제가 샀을 때만 해도 인텔이 되게 대세였는데 인터넷 간단하게 서치만 하고 와- 오니까 에이엠디 씨피유도 괜찮다는 글을 봐서.
음. 사실 독보적인 거는 칠팔삼디라는 놈이거든요.
네.
에이엠디 칠팔삼가 사실 독보적이기는 해요. 그런데 또 그렇다고 하면 인텔은 또 가만히 있었냐라면 또 그건 아니에요. 인텔도 최근에 십사 세대가 출시하면서 욕을 먹, 발열 때문에 욕을 먹기는 하지만 사실 일사칠공공의 성능은 굉장히 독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음,
네, 많이 좋아졌잖아 사실 십사 세대. 발열을 뺀다면 사실 일사칠공공 케이는 일삼칠공공 케이에 비해 가지고 성능 향상이 진일보한 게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잘 돼? 인터넷은 꼽지 말고 작업해라. 음, 블랙, 화이트.
아, 블랙으로.
블랙으로요. 그러면 육오공 중에서 기가바이트, 어로스 엘리트, 애즈락 요것도 더 괜찮아요. 가격 대비해서 애즈락 육오공 엠 프로 알에스 요걸로 가는 방법도 있고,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가 조금 더 비싸요.
네.
디디알 파이브가 램이 불, 문제가 많나요? 라는 게 아니고 디디알 파이브 중에 문제가 많은 브랜드가 어떤 게 있나요? 라고 접근을 해야만. 디디알 파이브는 얼굴 나와도 상관없죠?
아, 네네.
네. 디디알 파이브는 이때까지 전세대의 램들에 비해서 불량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 디디알 쓰리 시절에는 진짜 그랬습니다. 디디알 쓰리는 정말 쓰, 쓰다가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어 하고 어디 발에 막 치 다니다가 어 여기 램이 있네 하고 꽂아도 작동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디디알 포에서 살짝씩 불량이 생기다가 DDR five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 같은 브랜드는 거의 지금 특정 모델명을 이야기를 하진 않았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laughs> 아주 심각한 그런 걸로 돼 있어요.
음,
우리는 쓸 수 있는 것만 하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쓸 수 있는 걸로 구분한 게 십육 기가 기준으로 팀그룹하고 하이닉스, 물론 지스킬이나 이런 튜닝 램들도 괜찮지만 이제 일반적인 가격대로 많이 쓰는 걸로는 팀그룹, 하이닉스를 했는데, 물론 팀그룹하고 하이닉스도 불량이 나옵니다. 우리 A-die를 해놨지만 지금 하이닉스 불량률이 한 육십 대 일?
네.
그, 그거보다 더 안 돼?
육십 대 일.
그거까지 안 되지. 우리가 오십 개짜리 박스를 한 두 박스 하면은 그 중에 하나 불량이 나올까 말까 하는 종류고, 팀그룹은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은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옛날보단 있지만 지금은 괜찮습니다. 팀그룹, 하이닉스 어떤 걸로 갈까요? 하나 가져가. 나하고 담배를 많이 피라고 주는 건 아니야.
아, 네.
나눠주라고 준 거라서. 어.
요즘 터보가 좋더라고요.
음. 어, 사공팔공 기가바이트가 재고가 왜 있지? 어, 그래? 견적만 보다가 그날 결정을 안 한 건데 그것도 같이 원료를 받고 싶다고 그러시거든?
이거 그럼 제가 시간 확인하고 가능하실 때
어, 또 가져갖고 되는지 해가지고 견적서 하나 해가지고 막 마음이 급한 것 같아. 아침에 연락이 여러 번 왔다. 오늘 다 출근한 거지? 여섯 명이지? 음. 그래픽카드 길이에 걸리고, 그래픽카드, 예, 이게 그래픽카드 사이즈를 말하는 건데 일 센티미터밖에 안 남아요.
아, 이게 체크가 되어 있구나.
일 센티미터 요만큼이라서 안 돼요.
큰 게 좋아.
삼백사십만 원이면 아반떼 중고차 좋은 거 사겠는데? 네, 좋은 차 하나 소개시켜줄까? <laughs> 왜? 준식아 차 좋은 거 하나 소개시켜줄까? 아, 이거 아직 십만도 안 탔어. 구만 팔천 탔나? 저기 다 이야기하셔도 돼요. 필요하신 게 있으실까요? 네. 미라지 상담 얘기 안 콜 오브 듀티 나이가 부모님한테 이야기하고 왔을까요?
스물셋입니다. 네.
음, 스물세 살 고향에서 왔고, 음, 케이스 와이 사십 일삼사공공으로 갈 거냐 일삼육공공으로 갈 거냐 그거네.
네. 네, 와이 사십. 네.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라이노, 어, 라이노를 하겠다고?
네, 제가
이런 걸 할 거면 씨피유가 좋으면 좋지.
어,
팔십 사는 사람들은 제니시스 구십이 좋은지 몰라서 팔십 사겠나.
야, 네.
가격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일삼사공공으로 할지 일삼육공공으로 할지는 본인이 하는 작업에는 당연히 육공공이 당연히 더 좋은 거고, 근데 금액 차이가 이십만 원씩 나니까 요거는 아저씨가 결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광명에서 오셨고 학생에서 컴퓨터를 사러 오신 건가요?
예, 예.
학생 같이 왔나요? 컴퓨터 쓸 학생은 안 왔고요.
네.
애가 어떤 게임을 하는 줄을 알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게임은
몇 학년이죠? 아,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애고요.
여기, 여기 조금
로블록스, 그러니까 로블록스, 메크 아레나, 발로란트, 음,
맥,
게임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가끔 그리워지는 것이 있습니다.
뭐야, 오버워치 같은 거네?
바로 크레딧과 기부상 각 친구가 사용자는 해야 합니다.
야, 이거 그냥 오버워치인데? 메크 아레나?
이 기간 동안.
특별하게 고사양 게임은 아니라서 뭐 이 정도면 다 돌아갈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코롭하고
대표적으로 코로비티나 타르코프 정도.
타르코프요? 어, 코롭하고 타르코프 예산을 좀 꽤 높게 잡으셨네요. 음. 먹으면 맛있으면서 좀 맛있고 몸에 건강한 간식은 없나? 형 괴롭히고 있나?
어, 아닙니다. <laughs> 드라이버 드라이버. 그래, 조심하라고.
두 시간 퇴근해서 봐요 막 이러면서.
아, 아닙니다.
한시 상담인가요? 전화 받으 아 그럼 찾으러 오신 건가요?
아니 아니요.
네?
저번에 와서 오늘 조립을 할까 해서 기다렸는데.
네. 어쨌든 앞에 지금 대기팀들이 있어서 요거대로 진행을 하겠다는 건가요? 전화 받고 오셨나요? 네. 한시 상담이죠? 네. 여기 앉으세요. 네. 이 상윤이 것인가? 어, 나중에 상윤이가 해라. 이대로 하신다고. 오늘 몇 대 더 가능하지? 좀 제법 빠졌지? 월요일로 사, 잡은 사람이 한 두 팀 있어서 한 네 대, 네다섯 대도 가능하지? 아 참, 이거 오늘 담배 피는 손님들 한 개씩 드리라. 라이터. 여기 제이씨엔에서 비싼 가 터보 라이터. 제이씨엔에서 줬다고 꼭 이야기를 해달래. 제이씨엔에서 바이오스타 런칭한다고. 근데 원래 바이오스타 누가 했지? 사공칠공 티아이로 생각을 했네요. 큐에이치디에 풀로 돌리려고 디아포를.
네.
근데 우리가 전에 돌려봤을 때 디아포를 그때 큐에이치디에다 돌렸는데 삼공육공 티아이로도 그때 이백 프레임 가까이 나왔지?
아, 그래요?
생각보다 프레임이 잘 나와요. 그때 삼공육공도 그렇고 그때 테스트 영상도 한번 올렸었는데 사공칠공 티아이까지 안 봐도 되기는 해요. 네, 여보세요? 아, 로젠 알겠습니다. 한 사람 올라갈게요. 네. 야, 오늘 연장할 거니까 내가 상담하고 할 거니까. 오늘 수령이야?
약 아니 다른 분이세요?
아니, 다른 거야. 어, 다른 사람. 아까 니 받은 거하고 다른 사람이야. 아, 삼공칠이 지금 가지고 오신 건가? 삼공칠이가 없는 거니?
아, 요. 아, 저 옆에 있다. 저기.
이걸 먼저 좀 드리라. 아, 아, 이거야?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두 시 반 거. 아, 괜찮아. 세 시쯤 도착하신다는. 이거 아까 손님이 사온 걸 나눠 먹자. 맞다, 많이도 사왔대요. 응. 여기서 지금 오늘 기다렸다가 전라도 광주까지 내려가려면 오늘 안에 못 내려갈 거예요. 길 막혀서.
아, 내려가는 건 내일 내려가니까.
아, 내일 내려가요?
예.
음. 문정원 가면 바로 픽업이 가능해요. 숙소가 어디예요?
또는 강남 쪽이에요. 예.
아, 그럼 가세요. 가서 잠실에서 저녁에 놀다가 픽업을 하고 그게 나 어차피 지금 숙소 쪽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예.
육오공이라고 해서 무조건 육이공보다 좋다는 쪽은 아니에요.
네.
이거 두 개 보여. 그리고 후면 포트도 보면은 어찌 보면 또 오른쪽에 더 예쁘잖아.
네.
생각보다 예산이 싸게 나오면은 thank you 하고 가면 돼. 근데 내가 보다 어 이십만 원 작게 나왔네. 어떻게든 이십만 원 쓰려고 그러지 마. 왜?
그냥 괜히 눈만 눈만 높아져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자, 보고 고민하고 결정하세요.
예.
굳이 올릴 거는 없어요. 여기서 작업하는 사람들이 칠천구백을 또 많이 쓰기는 해요. 코어가 많아가지고. 저도 가격이 어쨌든 인텔로 치면 아이 세븐 가격이기 때문에 예산이 남으면 남는 대로 하고, 뭐 오늘 잠시 놀러 간 다음에 월드타워 가서 맛있는 걸 먹으면 돼.
네. 아, 예.
뭐 밥 먹.
아, 거기는 그 예약해 둔 게 있어가지고 거기로 가.
동대문에 밥 먹을 때 예약해 놓은 데가 있다고?
네. 아, 그 양고기 양고기집 하나 있는데 예전에 갔던 데인데 괜찮아서 한번 더 가려고.
음. 어, 그죠? 블렌드를 하려면은 당연히 큐에이치디를 써야지.
네. 큐에이치를 써야죠.
그래픽 작업하는 사람들은 큐에이치디를 써야지. 프레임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화면을 큰 걸 쓰고, 그리고 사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면은 게임이 아니라면은 포케이에서라도 블렌드를 할 수 있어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요런 거 쓰면 되잖아. 모니터 이런 거. 그러니까 two 모니터 생각을 하지 말고 two 모니터 쓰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네, two 모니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마. 그냥 한 개 넓은 거.
저희
중간에 벽이 있잖아. 하나를 크게 볼 때 이렇게 하면 벽에 가려가지고 이게 또 two 모니터를 해놓으면 있잖아.
네.
이상하게 사람이 이 세컨 모니터에는 눈이 잘 안 가. 원래 생각엔 여기다 팔레트하고 막 하거든. 예, 옛날에는 저렇게 큰 모니터가 없으니까 됐지.
네, 두 개를 놓고 샀는데
그냥 무조건 무조건 위보단 옆으로 큰 거, 옆으로 큰 거. 지하 이 층 디 십육 번, 디 십칠 번 기둥에 대세요.
네. 디 십칠.
그러면은 바로 옆에 에스카레이터 있어.
네.
타면은 바로 올라가면은 뭐에 쫙 있어. 파리바게뜨 있고 올리브영 있거든요.
네.
에스카레이터 타고 바로 올라가면 그 옆에. 뭐가 두 시간 반 남아?
그, 저 수냉쿨러 수령까지 두 시간 반 남았어요.
음.
아, 이러면 또
와우, <laughs> 잘못 들은 것 같아요.
플러스 육십 왔지 오늘.
앞에 있어요.
세 명이 각자 필요하다는 건가요?
네.
지금 몇 시까지 조립 잡혀있지?
방금 다 잡았습니다.
지금 주문 받으면 작업할 수 있나? 어? 어, 이거 돼? 확실히 약속했지? 이거 된다는 거지? 이거 세대다. 세대인데? 가능해? 다 롤하고 다 배그 같이 게임을 한다는 거네?
네, 그 스물여덟.
나이가 어, 다 스물여덟이고
스물여덟.
네네.
셋 다 아직 가면 총각이네?
네네.
네.
셋 다 여자친구가 없고.
저 있습니다.
근데 왜 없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노?
<laughs> 놀아주는 거예요.
아, 놀 놀아.
저희도 저희도 있었, 있었어요.
어, 같이 어울리지만 물든다. 어. 네 컴퓨터야?
네.
어디서 왔노?
서대문구.
고일. 고일 올라오면 공부해야지. 게임 하려고?
쉴 때만 좀 하려고.
서울대 안 갈라고? 서울대 안 갈라고? 집에서 멀어서 서울대가? 좀 멀지? 너희 집에서 서울대가. 그래서 안 가려고 그러는 거지? 너희 집에서 연세대는 가깝다. 연세대 가는 걸로 합의를 보면 되겠네? 고려대는 좀 멀고. 연세대? <laughs> 말로 해봐라. 네 연세대 가는 걸로 약속한 거야? 이 년 후에? 그래. 갈 수 있다. 노력해서 갈 수 있는 학교니까. 메이플 스토리? 야, 서울대가 멀어서 가까운 연세대 가려는 애가 메이플 스토리는 좀 아니지 않냐?
음, 재밌습니다.
야, 이 메이플 스토리는 참 어른들도 하지.
그런 건지.
너 그 음악 영원아 네가 틀었냐? 알아듣도 못하는 노래를 해가지고.
또 쇼미더머니 나온 예, 한국어.
우리나라 가수들이야? 아, 한국어야? 아, 한국어야? 한국 사람이 못 알아들으면 그게 한국어가, 어?
말을 빨리 해서 그런 것 같아요.
한국어를 한국 사람이 알아들어야 한국어지. 상대방이 알아들어야 언어지. 니 그래픽카드를 뭘로 생각했지? 예산이 얼마고? 니 예산하고 삼공육공하고 좀 안 맞네. 삼공육공이 들어가게 되면은 보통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백사십이면 되거든. 니 생각한 예산은 얼마야?
최대한 백오십.
백오십 정도? 음, 그러면 맞고. 근데 지금 상담도 뒤에 다섯 팀이 더 있다. 나 혼자 다 못한데 지금 죽겠, 나도 죽을 판이야. 그럼 해봐. 잠깐. 이게 다섯 시 오십 분에 와봐.
네.
다섯 시 분 와서 좀 기다려봐라. 지금. 자, 결제하겠습니다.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지금 차를 한번 뺐다 놓도록 하세요. 빵꾸가 안 나고 잘 있는 거야? 내가 아이브 틀어라 했지?
그 제 좋아요 리스트에 아이브가 없어가지고.
아이브 검색하면 되잖아. 반항 안 하지 지금.
아, 예.
아이브, 아이브 싫나?
아, 좋습니다.
안유진 싫어해?
아, 예.
장은진, 장, 아, 장원영 싫어?
자, 장원영입니다. 아닙니다.
근데 왜 안 틀어? 아이브 틀으라는.
제가 그 연관
왜? 네 플레이리스트에 아이브가 들어가는 게 싫어?
아, 아닙니다. 그 아이돌 노래를 잘 안.
그거 좋잖아 봐라. 다음부터는 미안하지만 죄송하지만 지금 질문 의도를 잘 몰라서 제가 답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아, 몇 시 상담인가요?
네 시 반이요.
제일, 제일 오른쪽 파란색.
어, 너 거 맞는데? 예, 그거 맞아요.
누구 컴퓨터인가요?
여기.
제
음, 롤, 마크, 넷플릭스를 사는 용으로 쓰고 싶다. 마인크래프트, 롤, 넷플릭스.
네.
사주로.
아, 사주는 거요?
예.
네.
어, 그 일단은 용도는 한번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
네.
앞으로 어떤 게임을 하고 싶은 거예요?
배우면은 배그. 네.
게임 자체가 원래 상, 관심 있는 건 아니네. 아니고 이제 남자친구가 하니까 같이 하려고.
어, 맞아요.
음, 그런 거지.
그런 것 같아요.
음,
롤은 좀 혼자 많이 하는데, 그거 말고는 막 찾아서 하진 않아요.
음.
네.
취미를 공유하는 것도 같이 하는 것도 좋지.
맞아요. 원래 이제 스무 살부터 같이 게임 계속 했었다가, 원래 쓰던 컴퓨터가 죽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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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물로 사주는 예산은?
예산 한, 한 백에서 한 백이십 정도를 생각하고 있...
백에서 백이십. 백에서 백이십이면 충분히 백까지 잘 돌아가는데, 이게 이제 그런 거지. 이제 친구는 남자친구가 사주는 돈이니까 그렇고, 여기도 사실 스물세 살이라 했잖아.
<laughs> 스물셋.
스물세 살이 백만, 여자친구한테 백만 원짜리 선물 사주는 건 되게 고마운 일이긴 한데,
네.
네.
그래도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은 아니야. 그럼, 음,
그렇게 한데 저도 받은 게 많아서 좀 제대로 맞춰주고 싶긴 한데 아 이거 최근에 전역을 했는데 이거 지금 적금 깨서 해주는 거긴 한데 그 그 예 십팔 개월 동안 되게
뭘, 뭘, 뭘 받았는데? 음, 음, 음. 사채를 대신 갚아줬어?
아 근데 이제 맨날 밥 사주고 예 저희
어. 군대 가기 전부터 사귄 거야?
네네.
사 년 됐어요.
근데 왜 안 헤어졌어?
그러게요. <laughs>
어, 헤어지지 말고 끝까지 잘 가. 예, 군- 군대를 기다려준 거면은 대단한 거다.
아 네. <laughs> 그쵸.
건강한 커플이다. 그래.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열여덟 달 어떻게 기다렸노?
틴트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중학생 때부터 만났어서 예 사이에 한 이 년 헤어졌었는데 다시 제가 차였어요.
아, 중학교 때부터 사귀었어? 왜 헤어졌노? 바람 폈나?
아, 바람 피고 공부.
아니요, 공부해야 된다고 차였어요. 고등학교 이 친구가.
아, 누가 공부해야 된다고?
대학은 더 잘 갔어요.
아, 그래서 공부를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어?
네, 그래서 각자 잘 간 다음에 다시 만났어요.
음, 어딘가 물어보, 물어볼까? 물어보지 말까?
지금 경영학과 다니고 있고요. 저는 연세대, 예,
어, 연세대 다니고, 어.
저도 서울에 있습니다.
서울대 갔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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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서울 안에 있으면 서울.
인서울 경영학과, 예, 그 정도.
음, 그래, 그래. 어.
나쁘지 않은 정도.
이 년 동안 헤어져서 연세대를 간 거네?
네, 그쵸.
어, 그래, 그래. 사람들한테 근처 가게나 물어보고 파리바게트를 물어보세요.
덥다.
네, 음, 그래. 좋은 커플이다. 건강하게 꼭 결혼하도록. 아, 뭐 꼭, 사실 또 결혼이 이 사랑의 결말은 그, 그건 아니긴 하지만, 음, 그래도 사랑해서 헤어진다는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열심히
아, 네. 그쵸. 아, 중요하죠.
<laughs> 맞죠, 맞죠.
잘 사귀도. 그래. 어, 그 중간에 그 딴 대학생을 안 만났고, 한 번도 만난 적
좀,
어,
없고, 뭘 대답을 넣는 빨리 대답해.
둘 다 좀 만나.
<laughs> 아, 이거 사, 사, 사귄 적은 이제 연애는 별로 없는데, 이제, 예, 논, 논 정도.
한 번도 만난 적 없고. 여기는 딴, 딴 남자친구는 만난 적 없지, 그제?
음, 음.
봐라, 여기는 없는데 지는 딴 데 만났네. 서로 만난 사람이 없었다는 거네.
아, 그쵸.
음, 추억이 많으면은 결혼해서 힘들 때 싸움을 덜 하게 된.
네.
음, 막 싸우다가도 같이 걸어가다가 우리 이거 중학교 때 거기 거-, 걸어가던 데지 하고 또 막 하자 막 힘들 때 들어가다가 여기서 네가 내를 찾지.
어. <laughs> 아, 네, 예.
그러면서 더 싸움이 커지, 응, 더
맨날 그런 얘기해요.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싸움이 커지게. 셀프 조립해서 촬영하는 걸 해놨으니까 그 전에 헤어지면 안 된다.
네.
음, 카드 할부금도 다 안 나갔는데 헤어져 버리면은 오늘 안 된다며.
네.
안산 거 하나 더 해도 돼?
거기까지만 딱 괜찮을 것 같아요.
딱 거기까지만.
너무 행복하겠다.
뭐라고요? 아프다니까? 예민하게 굴지 마요. 사오육육 사오육육 번이요?
수령하러 오셨을까요? 전화번호 뒷자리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여기 상담 앉으세요. 네 시 반.
저번에 재훈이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어, 형이 그랬다고요?
하자 할 때 한 번에.
아, 오산인데 문정 안 가고 아까 이 동네 볼 일이 있어서 왔다 그랬나요?
아, 네. 그 돌잔치 근처에 있어가지고 반대로 간 게.
픽업은 문정에서 받도록 하세요.
네네네.
네. 사공육공 에어로 하얀색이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고, 그다음에 여기 사공육공 기가바이트 윈드포스가 한 다섯 개 있다. 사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세 개 있다. 하나 가져갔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사공칠공 티아이 윈드포스가 여기 한 다섯 개 있네. 칠육공 어로스 엘리트도 한 대여섯 개 있고, 음, 됐고, 칠육공 플러스 아수스 칠육공. 그래, 됐다. 그거만 하면 될 것 같다. 쿨러마스터 이천 와트 파워? 누가 그런 걸 시켰어? 쿨러마스터 이천 와트 파워 여기 들어가 있나? 아, 그거 스레드리퍼용 부품 이 안에 들어가 있대. 여기 스레드리퍼 씨피유 들어있고, 쿨러마스터 이천 와트 파워하고 또 뭐뭐 있노? AS 보드하고 다 챙겼다. 다크 플래시 칠백오십 와트도? 그래, 알았다.
다섯 시 반 상담인가요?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야, 너가 마치고 그 약속 있는 사람들 있냐? 문정은 그냥 그 옆에 쿡쿡 가라고 그랬거든? 너가 마치고 밥 저녁 먹고 갈 사람. 아, 꽃분이 만나러 가냐? 꽃분이?
아,
여기, 여기 앉으세요. 영훈이 집에 갈 거야?
예, 가야.
어, 빨리 그래, 가라, 가라. 니는 밥 먹고 갈 거지? 너는 술 약속 있다고? 음, 저번 주에도 술 약속. 야, 영훈이하고 저 뭐야 준식이는 약속 있단다. 니는 밥 먹고 갈래? 어떻게 할래? 그럼 상민이하고 너 세 명 먹고 가라. 빅스 예약해놓고 와. 회식 안 갈 사람은 빼빼로라도 가져가라 그럼. 오, 진짜로? 그게 돼? 오, 그래 빨리 가라. 그럼 거기 가라. 예약도 해놓고. 그래, 알았어. 어, 요 삼십 분 가든 파이브점이라는 거야? 야, 그럼 우리 자, 앞으로 가든 파이브 애슐리를 가자. 오, 야, good이다, 야. 오케이, 알았어. 음, 음. 야, 저쪽 애들 가든 파이브에 이강희 친구가 아르바이트 하는데 직원 할인 해준대. 오늘 마지막 거가?
얘랑 한 대 지금 더 깔고 있어.
영훈이는 들어갔지?
오늘 지금
야, 마우스패드를 그럼 좀 갖다 놓을래?
이 하나가 사라졌어요. 혹시 어?
어, 세영이도 없고 재성이도 없고. 육이공 보드 일곱 개를 시켰어? 다섯 개도 아니고 열 개도 아니고.
열 개 시켰는데 있는 게 두 주셨어요.
아, 대고 이거.
사장님, 이거 반으로 나눠야 되나요? 육오공 엠케이?
아니, 너 알아서 가져가.
빨리 가자. 빨리 나가자. 영훈이는 버스 타러 가는 거지?
예, 고속터미널로 바로 가야 됩니다.
저기 전기 끄고, 여기도 밑에 여기도 끄고 끄고.
아, 예. 아침에 아니 그 죄송합니다.
뭐, 뭐 무슨 좀 뭐였지? 아침에? 아침 일찍 빨리 들어가자. 그래 다친다 야. 그러다가 올리브영 그러다 유리 깨져가지고.